하나가 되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앞에 어느 누구 무엇을 이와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다시 오시는 예수님 우리가 하나가 될 줄로, 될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기도하시며 하나가 되게 되었을 때에 거룩한 방파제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이 여름날, 여러분들은 그늘 아래 있지만 저는 뜨거운 태양빛을 받고 있어요. 그러지만 저는 외칩니다. 예수 중심으로 여러분 하나가 됩시다. 할렐루야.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어, 두 분이 격려사 해주십니다. 먼저는 전주시 기독교연합회 직전 회장이신 김동화 목사님, 그 다음에 전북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이신 진두성 목사님 축사 이어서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작금의 영적 현실은 성경적 하나님의 창조신앙에 반하는 사탄의 세속 문화가 인간의 자유와 권리, 성적 자유, 종교의 다양성 등을 선동하며 맹렬히 도발해 옴으로써 지금 상호 양보 없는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거룩한 방파제 이 차 국토순례 전주 선포식은 그 영적 의미와 가치가 결연하고 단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오늘의 영적 상황에 맞게 오래전부터 준비된 실전과 같은 찬송과 가사로 오늘의 격려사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어느 민족 누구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있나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편에 서는 일, 진리에 억압받고 명예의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